짜오나라! 안녕하세요. 짜오선생입니다. 중국 사람들은 말을 하면서 손가락으로 숫자를 표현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손가락으로 숫자를 세어보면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중국어로 숫자 세기를 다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一, 二, 三, 四, 五, 六, 七, 八, 九, 十. 1부터 5까지는 우리나라에서 쓰는 손가락 표현과 비슷해요. 근데 이제 6부터 10까지 조금 달라서 헷갈릴 수도 있어요. 다시 한번 연습해 볼게요. 一, 二, 三, 四, 五, 六, 七, 八, 九, 十. 10은 十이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손가락으로 한자 10의 모양, 한자 10 모양을 따서 이렇게 十이라고 표현해 줄 수도 있어요. 자, 이번에는 응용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25, 25, 25, 48, 48, 48, 76, 76, 76. 여기까지 손가락으로 중국어 숫자 세기를 연습해 봤고요. 성조도 신경 써야 되고 손가락도 신경 써야 되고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재미있게 연습 많이 하셔서 중국에서 꼭 한 번쯤은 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짜오나라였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再见!